네, 허재현 기자의 시사바리스타 뉴스백브리핑 2부 함께 하시겠습니다. 이게 지금 열린공감TV에서 이번 주 화요일 날 저녁에 보도를 했는데 이게 단독 보도거든요. 이게 원래 공중파에서 보도되면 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열린공감TV가 좀 컨택을 좀 모 언론사에 좀 했었어요. 근데 모르겠어요. 용기를 좀 못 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열린공감TV 차원에서 그냥 보도를 하고 말았는데, 어쨌든 이거는 좀 제가 볼 때는 가볍게 넘길 사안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리포액트에서 좀 자세하게 좀 기사로 좀 정리를 했고요. 유튜브 방송에서도 통해서도 조금 제가 아주 간단하게 한 10분 안에 요약을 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뭐냐면 윤석열 검찰총장이, 그죠? 네, 2021년 2월 달에, 그때 현직 검찰총장이었죠? 그때 인천지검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의 뭐 도장 같은 거, 막 위조를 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자기들 입맛대로 대검찰청 공문을 만들어서 공개를 하고 막 그랬던 정황들이 나왔어요. <laughs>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이것도 당장 압수수색 해야 되겠네. 동양대 압수수색 하듯이. 검찰 니들이 잘하는 거잖아, 압수수색. 왜 니들 내부는 항상 이런 일이 벌어지면 니들한테는 이렇게 한없이 관대하니? 아무튼 이게 내용이 뭐냐면요. 일단 이 사진부터 보세요, 여러분. 예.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게 한 사람이 한 사건에 대해서 하루에 대검이 모두 발행한 공문이라고 하면서 어떤 정보공개 청구인한테 공개한, 예, 대검의 공식 문서입니다. 예.
그런데 잘 보세요. 이미 딱 봐도 차이가 확연하죠. 첫 번째 문서 보세요. 이게 제일 첫 번째 받은 문서예요. 검찰총장 직인이 없죠. 뭐 이딴 공문이 다 있어? 그래가지고 이 민원인이 뭐야, 내가 정보공개 청구했는데 뭐 이딴 공문이 다 있어요. 이거 정식 공문 맞아요? 항의를 했어요. 그러니까 며칠 뒤에 이 두 번째 공문이, 두 번째 가운데 거 공문이 나와. 이번에는 도장은 찍혀 있어. 그런데 이 가운데쯤 보면은 내용이 좀 부실하죠. 뭐 적혀 있는 게 없어. 예, 뭐야, 도장만 찍혀 있고 왜 내가 정작 알고 싶어하는 사람 이름은 없는 건데, 수사관 이름을 알고 싶어가지고, 예, 이거 그 정보공개 청구한 거거든요. 근데 수사관 이름이 안 적혀 있어. 세 번째 항의한 끝에 그걸 결국 받아냅니다. 이게 조금 약간 사진이 흐리죠. 조금 더 선명한 걸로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 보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사진 보시면, 그죠? 사람 이름이 세 번째 공문에만 써있죠. 김남중 씨인가? 뭐 아무튼 뭐 그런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인천지검의 무슨 수사관인가 봐요. 예. 아니, 왜 이 사람의 이름을 그렇게 숨겨주려고 검찰이 그렇게 노력을 해? 에? 그럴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누가 수사했는지, 누가 체포영장을 발부했는지, 뭐 이거 뭐 이렇게, 예? 뭐 그게 무슨 수사 기밀도 아니고, 예? 이미 사건 다 끝났는데. 근데 이게 인천지검에서 벌어진 아무튼 이게 수사와 관련한 공문인데, 그죠? 대검이 이제 대신 확인을 해가지고 인천지검을 통해서 정보공개가 된 거예요. 어? 근데 이 대검의 이 문서는 한날 한시에 접수돼서 그냥 발급한 그냥 그런 공문이거든요. 예. 이게 지금 이게 좀 화면이 좀 흐려서 잘 안 보이는데, 2021년 2월 22일 접수되어 가지고, 예, 민원인이 뭐 확인해 달라는 내용을 이런 식으로 확인한다 하면서 공문으로 정보 공개를 한 거예요. 아니 근데 왜 검찰총장 직인이 없어? 어? 그러니까 이 사건이 이게 그 수사관을 숨기기 위해서 벌어진 일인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애초에 대검에서는 검찰총장 직인도 똑바로 잘 찍고, 그리고 당신의 체포영장을 만들고 뭐 하여튼 수사를 한 수사관의 이름은 김아무개 씨다라고 딱 정확하게 써가지고 공문서를 만들었는데, 그게 세 번째 공문인데 이걸 그대로 공개하자니 까림직한 거야. 그래서 인천지검이 지워버린 거지, 그 이름을. 그리고 <laughs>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도장도 처음에는 아예 넣지 않고 빼버렸나? 아, 이거 모르겠어요. 자기들이 무슨 한글 파일로 이걸 새로 만든 건지 어쩐 건지. <laughs> 참나. 근데 아차 싶었는지 두 번째에는, 예, 도장은 찍어놨어. 검찰총장 직인은. 근데 수사관 이름은 또 안 써놨네. 이게 왜 수사관 이름을 숨기려고 했을까? 제가 이걸 좀, 그죠? 열린공감TV 이제 취재 내용도 좀 보고 내용을 좀 자세히 알아보니까 이런 사건인 것 같은 거예요. 그 사업가 박두희 씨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분이 2012년도에 무슨 사문서 위조 같은 거 혐의로 체포돼서 검찰 조사를 받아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이제 출국 금지 조처도 당하고 체포가 되는데 이 사람 주장으로는 이게 뭐랄까 그 내사 단계에서, 그러니까 정식으로 수사 번호 같은 것들도 없는 상태에서, 그런 상태에서 체포영장이 청구가 되고 법원에서 그걸 발부받기 위해서, 예, 그러니까 절차를 어겨가면서 사람을 체포하고 해외 출국 못하도록 만들어버린 사건으로 의심되는 거예요. 본인은 이제 그렇게 주장하고 있어요. 2012년에 내가 그런 일을 당했다. 근데 내가 뭐 수사는 받을 수 있는데 이 체포 과정도 그렇고 내가 변호인을 부르겠다고 했는데 그것도 제대로 당시에 도움을 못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당시에 검찰의 수사 관행이 굉장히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이런 것들을 숨겨야 되겠죠. 검찰 입장에서는. 왜냐면 징계받을 수 있으니까. 아무리 2012년 사건이다 하더라도. 그래서 야, 이거 큰일 났다. 이 사람 이제 교도소에서 나왔는지 우리한테 이런 걸 정보공개 청구를 하네. 이 수사관 이름 알려줘야 돼, 말아야 돼. 인천지검에서 벌어진 일인데 그 고민을 살짝 한 건지 어쩐 건지 수사관 이름을 숨겨가지고 공문을 공개를 한 거예요. 근데 애초에 대검은 그렇게 공개를 안 한 거 같은 거죠. 맨 마지막엔 결국 완벽하게 수사관 이름도 써있고 검찰총장 직인도 딱 찍혀있는 제대로 된 공문을 결국 받아내거든요. 근데 이 공문은 한 번밖에 발급이 안 된 거야, 대검에서. 근데 왜 이렇게 세 가지 버전이나 존재하냐고요. 대검이 세 가지 버전을 만든 거예요? 그럴 리는 없잖아. 그래서 강진구 경향신문 기자가 이 대검의 대변인한테 물어봤어요. 근데 답변을 안 해. 확인해보겠다 그러놓고 하루가 지나도록. 그리고 이 수사관한테도 전화를 거는데 김아무개 씨라고 써있잖아요. 난 모르는 일이다. 대검에 물어봐라. 그러면서 그냥 발뺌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뭐야, 이거 보니까 인천지검에서 니들 불법 체포 과정이랑 불법 수사 과정 드러날까봐 공문서 위조한 것 같은데 윤석열 검찰총장한테 이거 허락받고 한 일이에요? 아니 물론 뭐 지검에서 벌어지는 뭐 이런 뭐 정보공개 이런 문서 하나하나가 검찰총장에게 다 보고가 되진 않겠지. 근데 어쨌거나 검찰총장 도장이나 이런 것들이 이런 식으로 막 함부로 막 사용돼도 되는 거예요? 예? 대검이 막 만들지도 않은 문서 막 지들끼리 막 만들어가지고 막 민원인한테 공개하고 막 이래버려도 되는 거냐고. 응? 동양대에서 그런 일 벌어져가지고 정경심 교수 뭐 4년씩이나 감옥 살게 만든 게 너희들이잖아. 근데 왜 니들은 이런 짓을 아무렇지 않게 하는 건데? 그래서 이게 윤석열 검찰총장 현직일 때 벌어졌던 일입니다. 2021년 초에, 올해 초에 벌어졌던 일이에요. 그래서 지금 김오수 이제 검찰총장 후보자가 이제 국회에서 인사청문회를 앞두고 있죠. 그래서 이 문제가 좀 국회에서 좀 다뤄줘야 될 것 같아요. 예. 김오수 검찰총장 후보자한테 이거를 좀 설명을 하고, 검찰 내부에 왜 이런 관행이 있는 거냐, 있는지 없는지 정확하게 답하고, 그런 게 아니라 이거 잘못된 행동이 인천지검에서 벌어진 거라면 감찰이나 수사가 이루어져야 된다. 추궁을 해야 되겠네요. 이거 누가 적당할까요? 예. 제가 볼 땐 제일 일 잘하는 김용민 의원이 딱 적당하겠네요. 제가 네, 카카오톡으로 <laughs> 이거를 보낼게요. 예. <laughs> 김용민 의원한테 이거 좀 질의 좀 해달라고 해야 되겠네. 물론 다른 여러 가지 뭐 미리 준비해둔 질의가 워낙 많으셔서 이거를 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아무튼 뭐 우선순위에 해당이 된다고 판단이 들면 이런 거는 문제를 삼아야죠. 예. 아니 왜냐하면 지금 검찰에서 불과 얼마 전, 지금 그러니까 김학의 전 법무차관이 이제 불법으로 출금됐다. 이러면서 자기들이 야 어떻게 법치주의 공정 이런 게 상실될 수 있냐 그러면서, 그죠? 이성윤 지검장 탈탈탈탈 털어가지고 니네 수사하고 이광철 막 기소하네 마네 좀 니네 그랬잖아. 그러면 니네들 똑같은 기준으로라면 지금 이 사람도 이런 식으로 불법 출금하고 잘못된 거 아니니? 그죠? 이게 누구냐면요, 피해자가 여기 이제 방송에 직접 나오셨더라고요. 이 맨 왼쪽에 앉아 계신 분인데, 이분이 예전에 무슨 뭐 학원 같은 거를 크게 하셨나 봐요, 지역에서. 그런데 2012년 8월에 그때 기억나세요? 외국인 학교 부정입학 사건 크게 터졌던 거? 네, 저도 기억이 나네요.
그거 관련해서 뭐 주동자로 몰려가지고 수사를 받으셨나 봐. 아무튼 뭐 누가 됐든 뭐 잘못했으면 수사를 받아야죠. 그런데 이분의 주장으로는 나는 도주의 우려도 없고 이제 학원 크게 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그런데 뭐 갑자기 그냥 그 체포가 됐다. 근데 자기가 이제 교도소 나오고 나서 이것저것 정보공개 청구를 하면서 가만히 보니까, 에? 자신에 대한 인지수사 개시일이 검찰 내부에서 2012년 9월 12일로 적시되어 있는 문서를 통보받은 거예요. 그런데 동시에 자신에 대한 법무부 출입국 금지 요청서를 검찰이 보낸 건 2012년 8월 27일로 한 15일 전에 <laughs> 출국 금지가 이미 돼 있는 거야. 인지수사도 하기 전에 사건 번호도 없는데 뭐 이런 게 다 있어. 그리고 박 씨의 구속영장은 2012년 8월 30일 날 발부되고, 수사도 시작 안 했는데 구속영장부터 발부된다는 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이게 예전에 검찰에서 이런 일들이 과거에 좀 비일비재하게 있었던 건 맞나 봐요. 그래가지고 2013년에 인권침해 논란이 일어가지고 검찰이 사무규칙을 바꿔서 이 내사 단계에서는 이런 강제수사 하지 마세요. 예, 인권침해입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계속 그런 일을 당한 거지. 사건 번호 자기가 아예 있지도 않은데 이미 출국금지 조처부터 당하고 막 구속당하고 <laughs> 그랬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정보공개 청구를 계속 한 거예요. 해가지고 도대체 내가 체포될 당시, 구속될 당시에 사건 번호가 뭐냐라고 해서 결국 사건 번호를 결국 받아내요. 무슨 무슨 문서를 통해 갖고, 이게 그 문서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사건 번호 써 있잖아요. 인천지검 2012 임시 690이라고 중간에 이렇게 써 있죠. 그죠? 이게 임시 사건 번호였나 봐요. 내사 단계에서. 내사 단계면 임시, 그죠? 수사가 맞겠지. 2012년에 부여된 이 임시 사건 번호를 가지고, 그래서 이분이 다시 한번 또 정보공개 청구를 했는데, 이번에 법무부에서 어떤 답변이 나왔냐면, 이 임시 사건 번호 인천지검 2012 임시 69는 없는 사건 번호로 확인됐다. 네. 요렇게 답변이 왔다라는 거예요. 해당 사건 번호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laughs> 뭐야? 이 통보 자체가 거짓말인 거야? 아니면은 이 사건 번호가 기재된 이 대검찰청의 이 공문이 문제 위조인 거야? 뭐야? 어? 이 사건 번호는 도대체 뭐니? 인천지검, 니네 이거 사건 번호도 조작해가지고 이거 위조 문서 만든 거 아니야 혹시?
그런 문제 제기를 열린공감TV의 강진구 기자와 김두일 대표 등이 방송을 통해서 공개를 했습니다. 자, 과거 김학의 불법 출금 과정을 비판하면서 이제 법무부가 이게 도주의 우려가 있는 사람이라 법무부에서 좀, 그죠? 뭐 이렇게 좀 무례한 측면이 있을 수 있다, 고려가 돼야 된다, 이렇게 이제 해명을 당시 했었어요. 그걸 가지고 정유미 부장검사가 지난 1월에 SNS에 이런 글을 썼습니다. 도대체 어떤 인간이 전직 공무원의 국외 도피를 앞둔 급박하고 불가피한 사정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씨부리는 것인지 궁금해 미치겠다. 적어도 내가 검찰에 몸담고 있던 20년간에는 그런 관행 같은 건 있지도 않고 그런 짓을 했다가 적발되면 검사 생명 끝장난다! 라고 써서 조중동이 대서특필했거든요, 이 주장을. 어? 자, 이 정유미 부장검사 말대로라면 지금 이 사건도 심각하네. 도저히 있어서는 안 될 일이 벌어진 거 아니에요. 사건 번호도 없는데 해외 출국 금지 조처 당하고 막 구속되고 그랬어. 어? 근데 이 사건 번호 나중에 겨우겨우 받아야 했는데, 여기서는 사건 번호가 나오는데 또 결국 또 대검에서는 이런 사건 번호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최종 통보를 해. 도대체 이게 누구 말이 맞는 거야? <laughs> 누가 거짓말하는 거야? 누가 위조한 거야? 예. 또 이런 거에 또 침묵하겠지, 선택적으로. 정유미 부장검사. 아유, 지네들 또 검찰 조직, 그죠? 예, 곤란할까봐. 그래서 <laughs> 허재현 기자가 또 한번 눈에 불을 켜고 열린공감TV의 보도 내용을 짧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김오수 검찰총장 후보자 이 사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관행은 꼭 좀 고치시고 해당 검사, 수사관, 예, 문책하세요. 그리고 징계받고 수사받아야죠. 공수처에서 수사해야 되겠네. 어? 니네들 이성윤 지검장 기소한 것처럼 똑같이 해. 자, 맨날 자기들이 벌인 일에서는 한없이 관대해요, 맨날. 자, 방송 마치기 전에 요 얘기 좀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송영길 민주당 새 대표죠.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12주기 추도식에서 황당한 얘기를 해가지고요. 이게 근데 많이 주목을 못 받았어요. 이거 좀 우려스러워가지고 굳이 꼭 한번 언급을 합니다. 뭐냐면 무슨 낡은 좌파 청산해야 된다 이러면서 이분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예, 이런 얘기를 했네요. 과거 2002년에 그때 미군 장갑차에 희생된 효순이 미선이 사건 있잖아요. 그죠?
그때 노무현 당시 대통령 후보였습니다. 네, 우리 시민사회 단체 대표들이 노무현 후보님, 이거 한미 주둔군 협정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대통령 후보님이시라면 이 문제 관심 갖고 함께 싸워주십시오 라고 찾아갔어요. 갔는데 그때 송영길 씨도 같이 배석을 노무현 후보 옆에서 했나 봐요. 근데 노무현 후보가 그때 단호하게 거절했대요. 에? 뭐 하여튼 시민단체 할 일과 정치인이 할 일이 따로 있다면서, 그러면서 정치인으로 여러분의 의견을 수렴해서 소파 개정 등에 반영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노무현 대통령이 뭐 이런 얘기까지는 할 수 있죠. 근데 송영길 씨가 이거를 언급하는 그 의도가 굉장히 불순해 보여요. 그러니까 이 송영길 대표가 무슨 얘기를 하면서 이 얘기를 갑자기 꺼낸 거냐면, 무슨 낡은 좌파 패러다임과 무슨 싸워야 된다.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께서 뭐 우측 깜빡이를 켰다고 많이 비판을 받았는데 사실은 뭐 그런 것도 뭐 정치인의 꼭 해야 될 일이었다. 뭐 이러면서, 그러면서 노 대통령이 뭐 변화하는 세계에 뭐 통찰력 있는 지도자였다, 어쩌고저쩌고, 잠시 오해를 받더라도 원칙에 충실했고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서 마치 지금 시민사회단체가 계속 검찰개혁 주장하지, 부동산 문제 개혁 주장하지, 온갖 맨날 개혁 개혁 개혁, 중단 없는 개혁을 요구하고 그러는데, 시민사회단체가 정치인들에게 과도한 요구를 하는 것을 비난하는 용도로 노무현 대통령의 과거 이 효순이 미선이 사건 때에 이 거절한 거를 이 에피소드를 활용해가지고 추도식에서 언급한 거예요. 이거 여러분 적절하다고 보이십니까? 예? 저는요, 노무현 대통령에게 그 당시에 굉장히 후보 시절 때도 그때 시민사회단체에, 그죠? 별로 호응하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제가 대학생일 때였는데 대단히 슬퍼했었던 시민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그리고 주변에 어떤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라크 전쟁에 파병하고 한미 FTA 막 강력하게 추진해가지고, 예? 제가 이제 대학생 때 진짜 노무현 정부 때 제가 대학 시절을 계속 보냈는데 맨날 거리 나가서 시위했던 기억밖에 없어요. 어? 나를 시위하게 만든 그죠? 예, 노무현 우측 깜빡이 설계자가 송영길 씨 당신이라고 지금 커밍아웃 하는 거예요. 뭐예요? 어? 노무현의 이 개혁 정신을 후퇴시킨 사람이 당신 같은 인간이었다는 거야, 뭐야? 그걸 지금 자랑하듯이 커밍아웃 해도 되는 거예요? 에?
제가 그때 그 효순이 미선이 사건이라 뭐 이런 거에 제가 정치적으로 너무 각성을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저는 이제 민주화 운동 세대가 아니잖아요. 그 이후 2000년대 이제 뭐죠? 저도 뭐 저는 그냥 촛불 세대죠. 그죠? DC 인사이드 이런 거 보면서 개죽이 사진 같은 거 들고 <laughs> 광화문 광장에 촛불 들고 나갔던 그런 네티즌, 그죠? 촛불 세대예요, 제가. 어? 그때 제가 정치적으로 각성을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아, 이거 우리 사회가 문제가 뭐냐, 그때부터 각성하기 시작해서 뭐 그래서 결국 제가 한겨레 기자도 되고 뭐 그랬던 거죠. 어? 이런 정치인들 민주당의 주류가 되지 못하게 만들어야지. 누군지 모르겠어 나. 에? 왜 노무현 대통령이 그렇게 개혁적인 대통령이 이렇게 후퇴하는 거야? 이상한 갑자기 대연정을 주장하고. 너무 제가 대학생 때 한이 맺힌 게 많았어요. 그거 바로 잡느라고 한겨레에서 10년 넘게 그렇게 분투하고 지금 한겨레 나와서까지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어? 저의 대학 시절 내내 시위하게 만든 장본인이 이런 사람이네, 이제 보니까. 그래서 아니 이낙연 대표가 물러나가지고 이제 민주당이 좀 개혁을 하나 보다 했더니 이거 뭡니까? 이낙연 시즌2 되게 생겼어. 전 걱정스럽네요. 에? 이래가지고 이거 정권 재연장 하겠어요? 아, 이 쓴소리는 해야 됩니다. 예, 뭐 저의 뭐 견해에 동의 안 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아, 저는 이 효순이 미선이 사건에 대한 이 정치인들의 이런 태도는 좀 평정심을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저의 어떤 젊은 시절, 저의 대학생 시절에 지금 이 청년들이 무슨 조국 사건 때문에 예? 1, 2년 넘게 지금 맨날 이렇게 막 떠드는 것처럼 저도 이 효순이 미선이 사건하고 이라크 전쟁 이것 때문에 대학 시절 내내 다 거리에서 보냈던 청년이거든요. 전 이거에 대해서는 감정적으로 제가 객관적이기가 좀 어렵네요. 송영길 대표님, 네, 유감입니다. 이런 표현 저는 용납 못하겠어요. 자, 네, 조금 피곤하지만 <laughs> 여러분, 아유, 아침 7시가 다 되어가네요. 네, 그래도 네, 여러분들한테 좀 꼭 전해드려야 될 뉴스가 있어가지고 좀 정리를 해드렸고요. 이거 말고도 지금 그 정경심 교수 관련한 중간에 좀 재판도 좀 있었고, 또 한겨레를 비롯해서 몇몇 이제 언론들이 이 정경심 교수 지금 재판 과정에서 드러나고 있는 어떤 증거 위변조 의혹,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지금 검찰의 문제들이 지금 새로 드러나고 있는 것에서 되게 무슨 음모론처럼 음해하는 기사들을 막 쓰고 있어요. 특히 한겨레가 나서서 그럴 줄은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평정심을 유지하기가 참 힘든데, 아무튼 이런 거는 논리적으로 반박하는 기사를 써야 될 것 같아요. 한겨레 등등등에게.
제가 오늘 그것까지도 방송 좀 해드리고 싶은데, 이건 조금, 예, 하여튼 이번 주 안에 할게요. 예. 자, 그리고 또 뭐랄까. 제가 이번 주에 주초에 저에 대해서 저 과거에 그 3년 전에 겪었던 불행한 일, 언급도 하기 싫은데, 그거에 대해서 자꾸 악플 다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 유튜브에도 맨날 찾아오는 사람들 있어요. 싹 다 찾아가지고 경찰서에 고소하고 왔습니다. <laughs> 잘했죠. 네. <laughs> 그래서 고소인 조사도 받고, 뭐 여러 가지 일 때문에 또 분주했네요. 네. 아무튼 네, 여러분 늘 용기 내서 일하라고 격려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덕분에 피곤하지만 네, 이렇게 또 새벽에 방송을 녹화합니다. 자, 다음에 또 조만간 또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보험 어떻게들 가입하셨나요? 보통 아는 분들 통해서 묻지마 가입 많이들 하시죠? <laughs> 저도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내게 꼭 필요한 보장들은 포함됐는지, 지금 내가 내는 보험료는 적당한지 모르는 경우가 태반이죠. 이런 분들을 위해 전문 보험 클리닉 업체 더 착한 보험 클리닉을 소개해드립니다. 허재현 기자를 후원하시는 분들이 모여있는 곳이니까 객관적이고 착한 상담해주는 업체 같아요. 상담 받으실 때 허재현 기자 방송 보고 연락합니다 하고 말해보세요. <laughs> 업체에는 제가 말해놓겠습니다. 이 광고는 허재현TV 유튜브 방송 수익 구조 개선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산삼도 이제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시대라는 것 아셨나요? 산양산삼 한번 드셔보세요. 야생의 산에 산삼의 씨를 뿌려서 키워낸 삼이라 자연에서 나온 산삼과 효능이 똑같다고 하네요. 7년근 산삼을 산에서 직접 캐어 원액으로 만든 산삼 두 박스를 허재현TV 구독자들에게만 36만 원에 판매한다고 합니다. 한 박스 아니고 두 달치 먹을 산삼이 두 박스에 36만 원인 겁니다. <laughs> 물론 36만 원 적은 비용은 아니지만 여러분, 홍삼이 아니고 산삼입니다. 홍삼과는 또 다른 차원의 면역력 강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는 유튜브 댓글란 상단에 올려둘게요. 이 광고는 허재현TV 유튜브 방송 수익구조 개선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